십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송도국제도시에 들어서기로 했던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건립 사업이 지연되는 가운데 연수구가 그동안 면제했던 세금 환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검토 결과에 따라 연세대 측은 육십억 원이 넘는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십이 년간 개발이 정체됐던 동인천역 북광장이 전국 최초의 거점 연계형 뉴딜로 빛을 볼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동인천 역세권 복합개발 사업을 거점으로 주변 건축물을 리모델링하고 기반시설과 주민 편의시설을 확충하는 사업입니다. 사행사업장인 화상경마장은 학교 주변 오백 미터 안에 설치가 제한돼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에 있는 네 곳의 화상경마장이 모두 학교와 오백 미터 이내에 위치해 학생 안전과 교육 환경을 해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성남시 서현동 주택개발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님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을 엄벌해달라는 탄원서를 법원에 제출했는데 지구 지정 철회 요구가 아니라 성남시장을 엄벌해달라는 내용이 핵심이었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와 경기도의회가 이재명 지사표 복지사업 예산을 놓고 줄다리기를 벌이고 있습니다. 도의회가 청년 국민연금 사업에 대한 삭감 의견을 표했지만 경기도가 추경 예산안에 편성하면서 갈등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수원 화성문화제가 국내 칠백여 개의 축제 중 가장 큰 관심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축제 브랜드 평판 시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수원 화성문화제가 일 위를 차지했고 강릉 커피축제와 횡성 한우축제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